여러분 안녕하세요. 샬롬소영입니다. 오늘은 창작그림 동화를 읽어드리겠습니다. 호빵의 하루. 땡땡땡 고등학교. 호빵이가 고등학교를 졸업했네요. 이제 대학교를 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졸업했죠? 호빵이가 대학 근처 자취방을 찾고 있네요. 오, 부동산 아저씨와 차를 마시며 호빵이는 열심히 자취방을 찾고 있군요. 호빵이가 드디어 자취방에 도착했네요. 이삿짐을 챙겨 이사도 하고요. 호빵이 집이 멋진걸요. 땡땡 대학. 드디어 호빵이가 대학교에 들어가네요. 과연 어떨까요? 호빵이가 수업을 하네요. 선생님이 컴퓨터로 과제를 해오라네요. 교수님이시죠. 어쩌죠? 호빵이는 컴퓨터가 없어요. 와우! 호빵이가 컴퓨터를 사러 왔어요. 저기 싼 컴퓨터를 골랐네요. 반짝반짝 보이시나요? 드디어 호빵이가 과제를 다 하였네요. 날아갈 듯한 기분이겠어요. 호빵이가 과제를 다 하고 맛있는 것을 먹으러 왔네요. 오, 맞지? 과연 어떤 맛있는 음식을 먹을까요? 맛있겠어요. 끝! 오, 호빵이가 대학교 신입생 환영회 왔네요. 과연 호빵이가 다니는 대학교는 어떤 대학교일까요?
끝! 호빵의 하루. 안녕! 또 만나요. 그림과 글은 작가명 호빵매니.